며느리 집에서 시어머니가 손주 봐줬더니 시어머니를 가정부 취급한 며느리 참교육.
어머니, 화장실 청소도 좀 부탁드릴게요. 먼지도 좀 닦아주시고요.
나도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구나. 가정부 취급한 것도 모자라 동네방네 소문까지 내는 거니?
어머니, 잠시만요.
시청자 여러분 반가워요. 여러분은 손주를 돌봐달라는 며느리의 부탁을 받고 갔다가 가정부처럼 일하신 적 있나요? 오늘의 사연은 며느리 집에서 손주를 봐주러 갔다가 가사도우미 취급을 받은 한 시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과연 시어머니는 어떻게 속 시원하게 참교육을 했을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어머니는 수원에서 홀로 사셨습니다. 아들 집을 가끔씩 왕래하던 어느 날 아들 부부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 며느리가 부탁을 했어요.
어머니, 저희가 바빠서 그런데 손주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손주가 너무 예쁘기도 하고 며느리도 힘들겠다는 생각에 흔쾌히 승낙했죠. 이제 막 두 돌이 지난 우리 손주, 한창 이뻐 보채는 나이거든요. 그렇게 저는 며느리 집에서 생활하게 됐어요. 아들 부부는 평일엔 바쁘니까 제가 아이를 돌봐주고 저녁이면 집으로 돌아가는 방식이었죠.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손주가 웃으며 할머니 하고 안기면 피곤도 싹 풀렸고. 그런데 처음엔 아주 사소한 부탁이었어요.
어머니, 손주 먹을 것 챙기면서 제 밥도 좀 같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머니, 저희가 정리 못해서 그런데 거실 좀 정리해주시면?
이 정도야 뭐 싶었어요. 손주를 돌보는 게 주된 일이었지만 작은 부탁이니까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손주를 봐주러 온 건데 어느 순간부터 내 역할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화장실 청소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며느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내게 청소도 부탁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여기 먼지도 쌓였네요. 꼼꼼히 하셔야 돼요.
뭐, 맞벌이도 하니깐 시어머니가 좀 참고 집안일 도와주는 거 당연하다 싶었죠. 하지만 며느리의 부탁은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저녁까지 차려놓고 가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실 때 장난감도 좀 소독해주세요.
며느리는 부탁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느껴졌고 한두 번이 아니라 쉬지 않고 시어머니는 하루 왼종일 집안일로 움직여야 했죠. 아들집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며느리는 나에게 고맙습니다. 단 한마디도 없었다. 심지어 부탁하는 방식도 바뀌었죠.
어머니, 이거 해야 돼요. 어머니, 저거 해야 돼요.
점점 명령조로 바뀌는 며느리의 말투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애써 참고 넘겼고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대놓고 말하기 어려웠죠.
괜히 말을 꺼냈다간 어머니가 불편하시면 그만 오셔도 돼요 라는 말을 들을까 봐요. 무조건 참아야만 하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날 시어머니는 부엌에서 손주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는 며느리가 통화하는 걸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 거실에서 들려오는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이상하게 들렸다.
너 진짜 아무것도 안 해? 진짜 편하겠다. 부러워.
우리 집? 진짜 최고야. 시어머니가 가정부처럼 와서 청소 빨래 다 해주고 가잖아.
뭐? 가정부?
시어머니는 순간 손이 멈췄고 다리에 힘이 풀려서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이 그저 며느리에게는 편리한 가정부 노릇이었구나.
며느리는 충격받은 시어머니를 뒤로 한 채 쉴 새 없이 친구랑 계속 수다를 떨었다.
손주 때문에 우리한테 찍 소리도 못 낸다니깐. 돈도 안 주고 알아서 밥도 해주고 설거지도 다 하고.
시어머니는 여러 번 충격을 받으며 간신히 버티고 있었다.
이게 사람이 할 말인가?
시어머니는 주먹을 피가 나도록 꽉 쥐었다. 치가 떨리고 엄청난 치욕을 느끼는 시어머니는 여기서 더 참으면 바보가 될 것 같았고 이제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결심을 했다.
여러분 잠시만요. 지금 며느리의 개념 없는 행동으로 화가 많이 나셨을 거예요. 저도 화가 너무 나는데요. 하지만 지금부터 시어머니의 참교육이 시작됩니다. 끝까지 사연 잘 들어주세요.
그날 밤 시어머니는 잠을 한숨도 못 잤다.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하지? 내가 해온 희생이 내 며느리에게는 그냥 공짜 노동이었구나.
그리고 다음날 단단히 벼르는 시어머니 아침 일찍 일부러 며느리가 있는 거실로 나갔다. 그리고 평소와 달리 손을 허리에 올리고 소파에 턱 앉았다. 며느리는 당황스러운 눈빛으로 시어머니를 쳐다보는데
어머니, 왜 그러세요?
나는 일부러 천천히 말했다.
아가, 이제부터 나도 돈을 좀 받아야겠다.
네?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얼어붙었다. 여유롭게 커피를 한 모금 마시는 시어머니. 그리고 아주 천천히 또박또박 말했다.
알아보니까 가사도우미 최저 시급이 한 시간에 만 원이더라. 내가 여기서 하루 여덟 시간 넘게 일했으니까 한 달이면
일부러 손가락으로 계산하는 시늉을 한다.
최저시급으로 따지면 월급이 이백만 원 정도 나오네. 아, 그리고 주말에도 내가 일했으니까 추가 수당까지.
며느리는 얼굴이 새하얘지더니 당황해서 손을 흔들었다.
어, 어머니. 그런 뜻이 아니라요.
나는 며느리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아니면 아예 정식으로 계약서를 쓸까? 사 대 보험은 안 들어줘도 돼. 근데 주말엔 유급휴가 주는 거 알지?
어, 어머니. 장난이죠? 어머니가 가족이니까 그냥 좀 도와주신 거잖아요?
가족? 아니, 나는 너가 어제 전화로 나를 가정부 취급하길래 떳떳하게 월급 받겠다는데 무슨 문제 있니?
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입을 다물었다. 시어머니는 여유롭게 다시 커피를 마셨다.
이제 어떻게 할래?
그때 현관문이 열렸다. 퇴근한 아들이 들어왔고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낀 듯 멈춰섰다.
무슨 일이야?
시어머니는 정색하며
그래, 내 마누라한테 한번 물어봐라. 네 엄마를 가사도우미로 부려먹고 친구들한테 뭐라고 떠들었는지.
아들은 며느리를 쳐다보며 물었다.
대체 무슨 말이야?
며느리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손을 휘저었다.
아, 아니야. 여보, 오해야. 어머니가 갑자기 그러시는 거야.
시어머니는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 녹음 파일을 틀었다.
진짜 편해. 가정부처럼 와서 청소, 빨래 다 해주고 가잖아.
녹음된 며느리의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다. 아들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다.
이게 뭐야?
시어머니는 팔짱을 끼고 말했다.
내 마누라가 어제 친구랑 한 통화 녹음이다. 네 엄마를 공짜 가정부 취급하면서 얼마나 편한지 자랑하는 내용이지.
아들은 며느리를 쏘아보았다.
너 대체 우리 엄마를 뭐라고 생각한 거야?
아, 아니야. 그냥 장난으로 한 말이야. 진짜 그런 뜻이 아니었다고.
시어머니는 어이없는 표정으로 말했다.
장난? 그래, 내 말이 맞다고 쳐보자. 그럼 오늘부터 너희도 장난으로 나한테 월급 주겠네?
며느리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때 아들이 천천히 입을 열었다.
너 어머니한테 제대로 사과 안 드릴 거야.
여보, 난 진짜 그럴 의도가.
야, 사과 드리라고 했다.
아들의 목소리가 단호했다. 그제야 며느리는 고개를 숙이며 울먹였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시어머니는 큰 한숨을 내쉬었다. 상처가 사과 한 번에 단번에 치유되진 않겠지만 분명 느끼는 게 많을 거라고 며느리를 믿고 지켜보기로 한 시어머니.
이번 한 번만 넘어간다.
시어머니는 일부러 아들 말을 끊고 며느리를 똑바로 쳐다봤다.
그래, 좋아. 내가 윗사람이고 실수라고 생각하마. 근데 한 번만 더 이런 일이 생긴다면 그땐 가사도우미 월급뿐만 아니라 그동안 일한 값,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다 받아가마. 꼭 기억하거라.
아들은 며느리를 보며 말했다.
나도 그때는 무조건 이혼이야. 알아들어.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입술만 깨물었다. 눈물을 뚝뚝 흘리며 지난날을 반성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으로 한마디 했다.
나는 내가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 가족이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손주도 봐주고 밥도 해주고 청소도 한 건데. 하지만 내가 한 짓을 보니 난 가족이 아니라 그냥 공짜 노동자였구나.
할 말 없는 며느리는 그저 어머님의 말씀이 끝날 때까지 고개만 숙였다. 시어머니도 한숨을 쉬고 현관 쪽으로 걸어갔다.
이제부터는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볼 거다. 그리고 사람은 쉽게 안 변해. 정말 많이 노력해야 될 거야. 마지막이야.
그 말을 남기고 나는 집을 나섰다. 그날 이후 며느리는 예전처럼 나를 막 대하지 않았다. 며칠 후 며느리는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어왔다.
어머니, 다음 주에 손주 데리고 찾아뵐게요. 식사라도 같이 하실래요?
나는 살짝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근데 밥은 내가 다 차려야 한다?
전화기 너머에서 며느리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다.
여러분, 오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며느리에게 제대로 된 참교육을 해준 시어머니, 정말 통쾌하지 않으셨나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희생하는 게 당연한 건 아닙니다. 누군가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이용하려 한다면 언젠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되는 법이죠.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속 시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